이건 말이 안 된다. 나는 미국이 어느 부분에서나 세계 1위를 차지하는 선진국인 줄 알았는데 이번 일로 그 생각이 완전히 깨져버렸다. 숨은 강자인 한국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이자 세계 최고의 의료기술을 보유한 나라였다. 한 미국인이 기사로 밝힌 충격적인 발언들입니다. 최근 미국의 언론 매체들을 통해 미국 전역을 깜짝 놀라게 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신을 위암 말기 환자였다고 밝힌 미국인 윌리엄 씨가 자신의 위암 투병기를 기사를 통해 전 세계로 알린 것입니다. 이 일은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위암 말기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덕분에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었다는 윌리엄 씨는
한국 같은 나라가 있다는 것에 감사한다. 한국이 없었다면 아마 난 죽은 목숨이었을 것이다.
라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보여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이번 일을 통하여 미국의 의료체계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다. 하루빨리 우리 미국도 한국의 의료체계를 답습하지 않는다면 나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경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이 미국인이 이런 충격적인 발언을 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존법칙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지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미국은 전 세계를 주름잡는 강대국이자 세계를 리드하는 선진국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의 병원이라면 왠지 모르게 당연히 최고의 의사들과 최고의 의료 서비스, 또 최고의 의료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미국 병원의 이미지는 그 어떤 난치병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고칠 수 없었던 병도 미국 병원에 가게 되면 나을 수 있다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연 미국 병원하면 떠오르는 이러한 보편적인 인식들이 정말 사실일까요? 최근 세계보건의료협회가 수치화시킨 통계 자료에 따르면 미국이 아닌 한국이야말로 의료 시스템에 있어서 최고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예를 들자면 완치하기 어렵고 악명이 높은 위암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한국에서는 수술로 완치하는 사례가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세계 1위 위암 치료율을 자랑하며 전 세계의 그 명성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압도적인 한국의 의료 수준은 의외로 전 세계에 잘 알려지지는 않았었는데요. 그러나 최근 미국의 여러 언론 매체들의 어떤 기사가 투고되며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그 기사에서는 한국이 얼마나 우수한 수준의 의료체계를 갖추고 있는지 상세히 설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글을 쓴 주인공이 당시 위암 말기 환자였다가 한국에서 치료를 받은 후 완쾌하였다는 미국인 윌리엄 씨로 밝혀지며 이 기사는 순식간에 미국 전역의 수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윌리엄 씨는 당시 상황을 설명하며 이야기를 이어나갔습니다.
나는 굉장히 절망하고 있는 상태였다. 얼마 전부터 속이 체한 것처럼 배가 아픈 탓에 아무것도 먹지 않아서 속을 비워내기를 일삼았다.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을 거라는 생각에 병원을 예약하였다. 다들 알다시피 미국의 대학 병원들은 정말 생명의 위기에 놓인 중대한 상황이 아닌 이상 바로 이용이 불가능하다. 그건 나에게도 마찬가지였다. 나는 병원에 의사면담 예약을 걸어놓고 그렇게 집에서 상태가 악화되는 것을 지켜보며 몇 주간을 기다려야만 했다. 그리고 대망의 의사를 만나는 날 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소식을 듣게 됐다. 바로 내가 위암 말기라는 소식이었다. 의사는 나에게 조금만 더 빨리 왔더라면 살 가능성이 훨씬 높았을 텐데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며 오히려 나를 타박했다. 나는 걷잡을 수 없는 분노와 오갈 데 없는 억울함을 동시에 느끼게 되었다. 내가 이렇게 된 데에는 빨리빨리 진료를 받을 수 없는 미국의 의료체계 탓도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나는 흐느끼며 어떻게 해야 하냐고 물었고 미국 병원에서는 내 수술 날짜가 미정이니 그저 기다리라고 말할 뿐이었다. 일주가 지나고 1개월이 지나고 심지어 3개월이 지나는 동안 나는 제대로 된 수술 날짜조차도 받지 못하고 그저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으로 버텨야만 했다. 하지만 내 상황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다. 그 순간 더 이상 미국의 의료 시스템에 기댈 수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어서 난 그 즉시 이곳저곳을 뒤지고 인터넷을 찾아보며 내 병을 치료할 방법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그렇게 한국이 위암 치료로 세계 1위라는 통계 자료를 발견했고 난 그 즉시 한국 병원을 갈 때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해서 한국으로 떠났다. 한국에서도 내 수술 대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랐기에 나는 한시라도 빨리 한국에 가야만 했다. 나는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가는 내내 그저 미국처럼 대기 기간이 3개월이나 걸리지 않기만을 신에게 빌었다. 그렇게 떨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나는 살아생전 처음으로 한국 땅을 밟게 되었다. 한국의 유명한 대학병원에 도착한 나는 안내데스크로 달려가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러면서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의사를 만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하냐고 물어봤다. 그의 돌아온 대답은 충격적이었다. 한국인 간호사는 잠시 여기 앉아서 대기해달라고 한 뒤 5분도 안 되는 시간에 의사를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의사가 들어오라는 말에 믿을 수가 없어 잠시 주춤했다. 한국인 의사는 내 상태를 진찰하더니 단번에 어떤 심각한 상황임을 깨닫고 바로 이틀 뒤에 수술 날짜를 잡아주었다. 그렇게 나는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위암 수술을 받았고 한국인 의사들의 각고의 노력 끝에 현재의 나는 완벽히 치료되었다. 미국에서는 3개월을 기다려도 수술 날짜도 잡을 수 없었는데 한국에서는 고작 이틀 만에 수술까지 받게 된 것이다. 그야말로 기적 같다는 말 이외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때 나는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기형적인지 깨달았고 한국이 진정한 의료 선진국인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미국인들은 터무니없는 비싼 의료비와 의료 시스템으로 인하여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고 병이 악화되어 죽어간다. 하루빨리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따라하지 않으면 미국은 점점 도태될 것이다.
라고 기사를 통해 자신이 겪은 충격적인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대비되는 미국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을 드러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목숨을 구원받은 외국인의 사연을 소개한 실제 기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정보 보존 법칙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